안녕하세요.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제목, 완성이란 이런 것. 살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완성이라는 건 뭘까? 성취했다는 건 어떤 상태일까? 우리는 자주 목표를 세우고 결과를 만들고 뭔가를 끝내기 위해 애쓰죠. 시험에 합격하거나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거나 어떤 관계를 정리하거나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해요. 드디어 끝났다. 이제 다 해냈다. 그런데 정말 그게 끝일까요? 그게 전부일까요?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완성이라는 건 꼭 겉으로 보이는 무언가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 그 일 속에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, 무엇이 내 안에 남았는지가 진짜 완성에 가까운 게 아닐까 싶어요. 예를 들어 누구나 한 번쯤 실패하는 경험이 있잖아요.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던 일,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았던 관계, 어쩔 수 없이 내려놔야 했던 목표. 그때는 참 아프죠. 억울하고 속상하고 왜 이렇게 끝나야 했지 싶은 마음이 계속 남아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보면 생각이 조금씩 바뀝니다. 아, 그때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. 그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하는 거구나. 사람들과 일할 때에는 이런 게 더 중요하구나. 그런 깨달음들이 조용히 내 안에 쌓이기 시작합니다. 그걸 충분히 이해하고 정리했을 때 비로소 나는 그 일을 진짜 끝낸 거예요. 결과가 좋든 나쁘든 그 과정이 내 안에 남아 다음 시작을 다르게 만들어 주거든요.
그래서 어떤 때는 겉으로 보기엔 성공한 것 같은데 나는 하나도 안 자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. 반대로 겉으로 보기엔 실패 같지만 내 안은 훨씬 단단해진 순간도 있습니다. 완성이라는 건 결국 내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인 것 같아요. 살면서 부모님과의 갈등, 친구와의 오해, 사랑의 끝, 직장에서의 좌절, 이런 일들을 겪으며 우리는 계속 배우잖아요. 처음엔 그저 아프고 서운했던 일들이 어느 날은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. 그 사람도 최선을 다했겠지. 그때 나는 너무 몰랐구나. 앞으로는 좀 더 따뜻하게 대해야겠다. 이렇게 마음이 변할 때 그 일이 내 안에서 조용히 완성되는 것 같아요. 우리는 끝과 시작을 계속 반복하며 살아갑니다. 뭔가를 끝냈다면 그건 다시 새로운 시작을 향해 가는 준비일 뿐이고, 뭔가를 실패했다면 그건 다시 더 깊이 배우고 나아갈 기회일 뿐이고, 그러니까 너무 들뜨지도 말고 너무 주눅들지도 말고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 방식대로 내 속도로 꾸준히 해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. 완성이라는 건 결국 잘 배운 사람이 되는 거 아닐까요? 결과보다 내가 얼마나 진심으로 살았는지, 내 안에 무엇을 남겼는지가 훨씬 오래 나를 지켜줄 거예요. 오늘도 당신 안에서 작은 완성이 하나 일어나길 바랍니다. 아주 사소한 깨달음이라도 괜찮아요. 그게 쌓여서 당신을 더 단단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